네, 반갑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입니다. 자, 칠월 이십칠일 오늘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 에이피트레이더의 어떤 종목을 왜 추천해 주셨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칠일 오늘은 보성파워텍, 네온테크 총 두 종목이 추천이 되었고요. 어, 보성파워텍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어, 원전 관련주로 좀 주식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어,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냐? 어, 전력 사업에 사용되는 전력 기자재 개발 및 제작 판매를 주된 사업으로 영업활동을 영위하고 있는데, 관련해 가지고 이제 원자력 발전소 공사에 좀 이 필요한 철골들을 납품하면서 관련주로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 원전에 대한 내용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윤석열 정부가 이 원전 육성에 대한 기조, 그리고 이 글로벌적으로 세일즈하려는 내용들이 보이면서 정책에 대한, 어, 내용들이 갖가지 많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당장 중요한 일정들이 뭐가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자, 일단 첫 번째 내용입니다. 영국, 체코 잇따라 고위급 방한, K원전 러브콜, 이런 기사가 칠월 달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 내달 말에 방한한다, 팔월 달에 방한을 한다, 체코 상원 의장도 방한을 한다. 아무래도 이제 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는, 어, 러시아의, 러시아의 에너지 공급에 대해서 좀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근데 이 러시아에서 에너지 공급에 대한 내용을 조금 줄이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피해가, 어, 직결적으로 조금 이어지는 국가들이 상당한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어, 원전을 좀 해결책으로 꼽고 있고, 국내 원전, 이 한국 원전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하면서, 어, 다, 다양한 내용을 논의하기 위해 한국을 방한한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경쟁성과, 아, 경제성과 기술력을 인정받은 한국 원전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분석이다. 뭐 기술력을 인정했기 때문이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기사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보다 더 중요한 이슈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십삼 년 만에 수조 원 규모 원전 수출, 이집트 엘다바 원전 계약 마무리 임박이라고 지금 좀 나와 있습니다. 자, 한수원 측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이르면 팔월 중순 계약 체결을, 어, 전망한다, 이런 식으로 조금 발표를 하였고요. 어, 최종 수출 계약을 맺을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라고 지금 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홍정민 의원이 제출한, 어, 원전 현황 자료에 따르면은, 어, 한수원은 러시아 제이에스씨 에이에스이사와 계약을 맺기 위한 세부 사항을 조율하는 등 막바지 단계에 들어섰다라는 내용이 지금 언급이 되고 있죠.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좀 정책과 관련해서 분명히 주식시장에서 계속 부각을 받았던 종목이고 받을 종목인데, 그런 와중에 지금 차트가 어떤 흐름을 보여가고 있느냐.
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자, 올해 거래량이 계속 붙으면서 대세, 상, 대세 상승이 나왔던 이 초입 부근입니다. 초입 부근 자리에서 이제 다중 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바닥을 좀 다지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이런 일정, 일정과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반등을, 어, 부각을 받으면서 반등이 나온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좀 진입이 가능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바로 네온테크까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온테크 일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던 적이 있던 종목인데, 어, 드론 사업부를 영위를 하면서, 어, 이 유에이엠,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해가지고 주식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내려, 사업 보고서를 내려보시면은 산업용 드론 사업부가 있고, 음, 어, 드론 사업을 진행해 왔으며 각종 다양한 기술 그리고 양산 제작 능력을 모두 확보한 국내 유일 기업으로서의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기업이라는 거를 일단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팔월달 내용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봐야 될 텐데, 자, 지금 보시면은 자, 팔월 미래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이 발표된다 라고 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초청, 관훈 토론회 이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좀 내려보시면은 이제 국가의 미래를 견인한 자율주행차와 도심항공교통, 유에이엠 등 모빌리티 분야에 과감히 투자해 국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대기업들도 당연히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는 분야일 텐데, 어, 이제 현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미국의 오십억 달러를 추가 투자 발표했다는 내용인데, 어, 로보틱스, 도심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입니다. 미래 먹거리 분야에 오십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제 뭐 국가나 대기업들이나, 어, 미래 먹거리 산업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어, 수혜를 좀 볼 수 있을 전망이다. 자, 그런 와중에 차트가 지금 어떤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느냐. 자, 낙폭이 좀 커졌던 이후에 이제 조금 바닥을 다지는 구간들이 보이고 있어요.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저점과 고점을 점차 좀 올려주고 있는데, 이렇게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어, 이런 이슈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분명히 다시금 반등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겠다. 이런 내용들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종목이 포착이 되었고요. 저희 김용재 소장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종목만 추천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보이시는 선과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가격대별로 분할 매수 전략까지 함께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직장인분들이 주식에 시간을 할애하고 직접 대응하기 힘든 상황이 굉장히, 굉장히 많을 텐데 클릭 한 번으로 원클릭으로 어, 분할, 자동으로 분할 매수를 해주고 목표가가 오면 자동으로 어, 익절까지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좀 구현이 되어 있는 내용이니까요. 이런 내용들 참고를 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어, 문자 한 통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